A, B, C, D 네 명이 북한산, 인왕산, 관악산 중에 한 곳에 오른대. 근데 북한산, 인왕, 인왕산에는 반드시 오르는 경우의 수 과정이야. 자, 첫 번째로 뭐야? 관악산 안 가고 북한 인왕산만 오를 거야. 근데 한 명, 세 명으로 팀을 짜서 오르는 경우의 수래요. 그죠? 그러면 네 명 중에 한 명 골라. 그거 몇, 그거 몇 개예요? 경우의 수가. 네 가지죠.
사십.
어, 사 씨 일 하면 되잖아. 맞아. 그래. 사 씨 일. 사 씨 일 하면 되잖아. 그게 요 한 명이 된 거야. 나머지는 저절로 정해질 거죠. 그럼 얘가 갈 수 있는 가지수가 몇 군데예요? 북한산 or 인왕 마운틴. <laughs> 미안해. 영어가 너무 하고 싶었어. <laughs> 자, 여기 몇이에요? 그래서 어, 팔이죠. 가는 팔이야, 팔.
네? 왜 이예요?
북한산, 북한 마운틴 아니면 인왕 마운틴 둘 중 하나.
아.
그럼 저절로 나머지 세 명은 저절로 정해지니까. 오키도키?
네.
자, 그 다음은요. 두 번째는요. 이번엔 두 명, 두 명이래요. 그럼 뭐죠? 사 씨 이 해야 되나요? 그죠? 사 씨 이. 근데 사 씨, 이 씨하고 뭐야? 구분이 일단 없어. 이백분의 일을 해. 이게 뭐야? 여기까지가 분할. 아까 배웠잖아. 분할. 그 다음 이제 뭐 해줘야 돼?
네.
그 다음 분배해줘야 돼. 이게 뭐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야. 봐봐. 은서랑 금비랑 한 팀이 됐고 나윤이랑 미리가 한 팀이 된 거라고. 근데 너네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해주면 이게 사 씨 이거든? 근데 사 씨 이가 몇 가지야? 사 씨 이라는 게 몇 개야, 얘들아? 여섯 가지죠. 사 씨. 그죠? 근데 얘들아 잘 봐. 이거를 내가 A, B, 자, 예를 든 거야, 지금. 봐봐. 이걸 일, 이, 삼, 사라고 해볼게. 그럼 너네 봐봐. 이게 여섯 가지나 나오나 봐봐. 일, 이, 삼, 사. 일, 삼, 이, 사. 일, 사, 이, 삼. 또 뭐 있을까? 이, 삼, 일, 사. 뭐야? 이, 사, 일, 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또 하나 더, 또 안 한 거 뭐 있을까? 삼, 사 안 했잖아. 삼, 사. 삼, 사, 일, 이야. 그럼 얘들아 지금 봐봐. 이렇게 여섯 개야. 근데 이게 아직 북한산, 인왕산은 안정한 상태니까 일, 이, 삼, 사나 삼, 사, 일, 이나 어떤 거야? 똑같은 거야. 똑같은 거라고. 아직 부, 분배 안 해줬어. 나눠주지 않은 거야. 그러니까 똑같은 게 얘 둘이 똑같고 얘 둘이 똑같고 얘 둘이 똑같으니까 육이라고 하면 안 돼. 이로 나눠줘야 돼. 세 가지인 거야. 세 가지. 그 원리야 이게. 분할이라는 게.
일일이 다 보여주면. 근데 이제 그 다음 뭐 할 거야? 은서랑 금비가 나 우리 북한산 가자. 북한 갈래. 미안, 선 넘었네. <laughs> 자, 북한을 가진 않고요. 네, 여기. 그리고 나윤이 미리가 인왕산 갈래 할 수도 있고 북한산 갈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뭐 해줘야 돼요? 곱하기 이를 해주셔야죠, 여러분. 곱하기 이 팩을 해주는 거죠. 그래서 뭐예요, 이거? 약분되니까. 뭐야, 얘들아, 결국. 여섯 가지야, 얘들아. 나는 여섯 가지야. 다음. 이번엔 북한산, 인왕산, 관악산 다 올라가. 근데 한 명, 한 명, 두 명 팀을 짜겠대. 그럼 이제 이건 어떻게 되는 거야? 아, 네 명 중에 한 명, 세 명 중에 한 명, 두 명 중에 두 명. 근데 뭐 해줘야 돼? 이 팩분의 일을 해줘야 돼. 왜냐면 이게 한 명 한 명이 구분이 안 돼서. 분할. 그 다음에 이제 분배. 분배해줘. 뭐죠? 요 한 명이 은서가 나 북한산 갈래, 인왕산 갈래, 관악산 갈래 셋 중에 하나 갔어. 셋, 셋 중에 하나. 그 다음 금비가 나, 나도 <coughs> 은서가 간, 은서가 그냥 북한산을 갔으면 내는 둘 중에 한 군데 갈래. 두 개. 그럼 나머지 두 명은 자동적으로 여기 관악산을 가야 돼. 왜? 아니, 모두 올라야 되거든. 다 하나씩 골라줘야 되니까. 그럼 이렇게 된 거야. 그럼 뭐야, 그럼 이거? 이거 뭐야, 여러분, 이거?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이니까 이게 둘이 지워지고 뭐야? 아, 근데 이거 다는 이거구나. 그럼 이, 이게, 이게 뭐예요, 이게? 이게 몇이에요? 사 씨 이가. 얘는 지금 사 씨 이를 먼저 한 거야, 얘들아. 그러니까 사 씨 이를 하고, 그러니까 두 명을 먼저 고르고, 그 다음 두 명 남은 거 중에 한 명, 한 명 남은 거 중에 한 명, 이 팩분의 일을 한 거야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삼 팩을 한 거지. 그럼 얘들아, 다가 누군 거야, 다가. 이 다는 요건 거지, 요거. 몇이에요, 그럼 이거? 이, 이 지워지니까 삼 팩. 몇이야? 여섯 가지야. 끝이야. 그래서 이게 팔, 육, 육 나와. 이렇게 대입해주면 답 나오죠.